방성대곡 放聲大哭. 전라도 시인 정재학의 우국충정에서 우러나오는 금쪽 같은 말. 대통령님이시여, 똑바로 보고 바른 길로 가세요. 독재와 공산화를 위해서 나라의 경제와 산업을 망쳐놓는 것이 우선이라 생각했는지. 왜 이러는데? 지금 이재명은 밀월기에 있다. 십여 가지 범죄 혐의와 다섯 가지 재판에서 벗어나 대통령이 되었다는 안도와 해방감으로 충만한 시기를 맞고 있다. 그래서 필자도 이 시기만큼은 조용히 보내려 했으나 대통령이 되어 하는 꼴이 온통 나라 말아먹는 짓이라 아무래도 한 소리 하기로 마음먹었다.
나라를 걱정하는 작가의 모습. 나라를 진정 걱정하는 작가의 모습.
삼 년 전 이십일 대 선에서부터 예견했던 일이지만 이재명은 지금 나라를 망치고 있다.
여망 장대하고 상한의 나라를 진정 걱정하는 작가의 부드러운 모습. 전성대도복 형제라.
먼저 북한과의 관계가 심상치 않다. 대북방송을 중지한 것부터 전단 살포 금지 등 친북행위로 돌아선 것까지 범국민적으로 동의 없는 독선이 나타나고 있다.
전성대도복 형제라.
독선은 독재자의 출발점이다. 외교는 이재명 대통령 당선 즉시 후진국으로 추락해버리고 말았다. 존경받는 위치에서 손가락질 받는 위치로 전락한 캐나다에서의 지에븐 정상회의. 바로 그 자리에서 호주 총리는 이재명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있었다. 세계 정상들로부터 대통령 당선 축하 전화도 받지 못한 것 또한 이를 증명한다. 범죄자 이재명과 부정선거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세계 정상들이 모를 리 없다. 나토 회의도 불참했다. 그리하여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인정받지 못하는 이재명의 국제 외교는 이미 끝장났다고 보아야 한다. 자격 없는 범죄자를 대통령으로 인정해줄 만큼 세계 각국의 정상들은 어리석지 않다. 민주당을 지지하는 개돼지 같은 국민들을 제외하면 우리 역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는다. 그 이재명이 전국민에게 이십오만 원씩 주는 것을 대선 공약으로 내세운 바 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빚 좀 있으면 어때? 였다. 빚 좀 있으면 어때? 이 정도면 아주 호로새끼로 봐야 한다. 지금 천삼백조 나라 빚이 조금 있는 것인가? 이 빚이 이자로만 일분의 억 이상 나간다. 대한민국 경제 능력으로는 허리띠 졸라매지 않고는 절대 줄여나갈 수가 없는 빚이다. 가정도 대출빚이 있으면 그 빚 갚을 때까지 외식 한번 제대로 하지 못한다. 원금의 이자비까지 더하면 허리가 휜다. 그럼에도 빚 좀 있으면 어떠냐고. 전국민 이십오만 원씩이라면 약 삼십조 빚이 늘어난다고 하였다.
문재인이가 천조 빚을 윤석열에게 떠넘겼으나 아이엠에프는 윤석열 정부가 그나마 빚 관리를 잘한 것으로 평가하였다. 그래서 신용등급에 이상이 없었다. 그런데 이재명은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빚을 삼십 조 더 늘려놓겠다. 나라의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어찌 되는 줄은 알고 있는가? 이십오만 원 푼돈 받고 나라 빚 삼십 조가 늘어나는 것을 좋아할 사람은 없다. 생각해보라. 지금 빚내서 이십오만 원 공짜 돈을 줄 때인가? 푼돈 주고 빚 늘리는 짓은 왜 하는가? 대통령 당선 축하금인가? 나라 돈이 이재명이 내놈 쌈짓돈이라도 되는 줄 아는가? 그 돈 언젠가는 우리 후손들이 갚아야 할 빚이다. 게다가 개인 빚도 탕감해 준다는데 이재명 내놈은 정신 있는 놈인가? 여기에 십육 조가 더 들어간다. 소상공인 빚도 육 조를 들여서 갚아준다. 그러면 빚은 총합 오십이 조가 더 늘어난다. 천삼백오십이 조가 되는 것이다. 현 환율이 일 달러에 천사백 원이라면 어림잡아도 약 일조 달러다. 이 개 같은 놈아, 나랏빚 오십이 조를 대통령 당선 한 달도 못 되어 늘려놔. 이 개처럼 살다가 뒤질 놈아, 아주 산타클로스 구세주가 재림하셨구나. 그렇다면 열심히 빚 갚으며 살아온 사람들은 어찌할 거냐? 나라가 해주기만 바라고 사는 게 돼지 국민만 늘어나겠다. 이 호로 자식아, 이십오만 원 받고 하루 저녁 외식하면 경제가 살아나는 줄 아느냐? 내 놈같이 대장동 백현동 재개발해서 돈 빼먹는 대가리로 나랏빚 늘려놓으면 우리 후손들은 어찌하라는 거냐? 그리고 전시작전권을 미국으로부터 가져온다고. 아예 노무현이 같은 개무식한 짓을 또 한다고. 이놈아, 전작권 가져오면 평시 작전권도 행사하지 못하면서 참으로 국방안보 잘하겠다. 이놈아, 중공이 서해바다 칠십이 퍼센트를 차지한 마당에 미국으로부터 전시작전권을 뺏어오면 미칠함대를 내놈이 무슨 수로 부릴래? 비폭격기를 내놈 명령대로 폭격하라 지시한다. 수십만 미군을 내놈 마음대로 작전에 투입한다. 문재인 놈은 미군과 합동훈련 한번 안 하고 국군 자체 훈련도 못하게 하여 국군을 보육권 원화 수준으로 만들더니 내 놈은 전작권 뺏는답시고 미군 나가라고 하겠구나. 그러면 미군과 함께 빠져나갈 외국 투자 자본들은 생각해 보았느냐?
이호로 개잡놈아. 방위 출신을 국방장관이라니. 군대도 안 갔다 온 놈아. 일국의 국방장관이 전략전술도 모르는 방위 출신이란 게 말이 되느냐. 이 무지한 놈아. 그리하여 내 놈과 민주당 빨갱이들 때문에 나는 밤잠을 못 자고 있다. 내 놈은 지금 꿀같은 밤을 보내고 있겠지만 우리는 국방안보부터 외교며 경제까지 걱정이 태산이라서 매일매일이 지옥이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내 놈 이재명이 에게 실컷 욕이나 하면서 살란다. 욕이라 하면 내 놈이 형하고 형수한테 했던 세상에서 가장 더럽고 구역질 나는 욕이 있으니 내 그 욕을 참고해서 아주 맛깔난 욕으로 퍼부어 줄 것이다. 오메 하나님, 이제부터 나도 잡놈 될랍니다. 당신께서 사람 같지 않은 것을 이 땅에 보내놨으니 어찌하겠소? 욕이라도 퍼부어야 살 것 아닙니까 하나님? 엎친데 덮친 격으로 나라 살림에 쓰이는 돈, 세금을 내야 하는 기업체와 산업들을 모조리 죽일 작정으로 노랑봉투법을 만들고 상법을 개악시키려 하면서 맨날 기업이 발전해야 나라가 산다는 주둥아리 논리든 거짓말쟁이 놀이를 또 하고 또 하면서 어떻게 국민의 행복을 추구한다는 것인지. 아하, 통제라. 하나님이시여, 이 나라를 버리지 마시옵고 구원해 주시옵소서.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어 주시고 친중 종북 가짜 대통령에게 큰 벌을 내려 주시옵소서. 전라도에서 시인 정재학이가 이재명 대통령에게.